안녕하세요. 웅입니다. 웅이에요. <laughs> 오늘 어땠어요? 저 오늘 흑발했잖아요. 짱 좋아요. <laughs> 악마, 천사 느낌. <laughs> 고마워요. 뭔가 계속 그 소통을 하고 싶었는데 예쁘다고 해주면 좋겠다. 왜 안 자고 있나요? 왜 안 자는 것이냐? 걱정하지 마세요. 잘 거예요. 괜찮아요. 저 내일 영화 볼 거예요. 와스레 짰다요. 에비뉴한테 예쁘게 보이려고, 나 예쁘게 보이려고 염색하고 했어요. 와인이 가기 귀찮아요. 면도사요. <laughs> 미안해요. 고멘. 요즘 힘든 에비뉴한테 한마디 해줘. 음, 뭐랄까? 힘들어도, 어, 똑같더라고요. 그냥 똑같이, 다른 사람들은 똑같이, 어, 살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너무 예쁜 내 나이에 힘들어하는 거가 너무 아깝다고 생각하시면서, 어, 지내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그러려고 노력 중이거든요. 왜냐면 제가 뭐 열세 살이든 열다섯 살이든 스물다섯 살이든 뭐 서른세 살이든 마흔두 살이든 다시는 못 올 제 예쁜 나이기 때문에 음, 음, 열심히 살아가고 최선을 다해서 예쁘게 지내려고 노력해요. 여러분도 얼른 가서 주무세요. 잘 자요. 항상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 이제 안 졸리는 사람 같죠? 잘 자요. 안녕. 호잇.